세트 상품 중에서 새로 나온 게 이런 페라리 쓰리 모델 컬렉션, 이게 국내에 이제 출시가 됐는데 노란색하고 네, 이거 에프엑스엑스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세트고요. 오, 이거 예쁘다. 검정색이라서 테스터로 샀는데 이게 프리미엄 토미카, 네, 그 약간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예요. 지난번에 제가 쇼츠에서 이마트 하월곡점이 어, 리뉴얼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래 완구 코너 쪽에는 이제 어, 확실하게 이제 리뉴얼 들어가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어, 원래 있었던 완구 코너는 다 이렇게 자리가 비워져 있고 상품이 다 아직 철수를 못한 상품도 있긴 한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십일월 이십삼일 날 아마 이 장소로 다 옮겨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하 이 층에 이제 어, 제품들은 다 그쪽으로 옮겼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보도록 해볼게요. 완구 코너뿐만 아니라 여기 옆에 이제 지하 일 층 모든 매장들을 다 이렇게 리뉴얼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네, 여기 저기는 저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아, 지하 이 층으로 아마 옮겼으니까 아마 새 상품들은 골로 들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이제 슬슬 해보는데, 지하 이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네, 해볼게요. 지하 이 층으로 내려왔고요. 어, 이쪽에 푸드홀. 오, 완구 제품 여기 다 있네. 여기 있네요. 일로도 이제 임시로 옮겨놓은 건데 가서 한번 보도록 해보기 전에, 오, 레고 스피드. 요즘에는 이런 것들도 참 눈에 많이 가기는 해요. 공공칠도 있고. 어, 좀 저쪽으로 가보도록 해볼게요. 오, 저기 있다. 어, 완구 제품들 얼마 없어요. 얼마 없지만 어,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뭐 카니발 안 팔, 이제 거기 있, 있었던 제품들 몇 가지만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갖다 놓은 것 같고, 토미카는 이제 매대를 좀 보시면 바꿨죠. 매대를 바꿨고, 신제품은 음, 이스즈 사인카, 이거는 있었고 부분이고, 센스티아, 비엠더블유 아이포, 페라리 데이토나, 메르세데스 벤츠, 런던의 베네노, 시빅 타입 R. 육천구백 원으로 여러분들 가격 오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시빅 타입 R, 닛산 지티알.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예전 토카노님 거 봤는데 이거 경찰차로 막 만들어서 올려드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있고, 롱토미카는 음, 신제품들은 아 여기 있구나. 음, 신제품 미쓰비시 후소. 이건 좀 약간 좀 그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오? 이게 아직도 있네? 어, 이거 이거 요즘 안 보이던데. <laughs> 그리고 네, 요것도 요즘 안 보이던데 이것도 있고, 백오십 번 롱토미카는 만 구백 원으로 올랐고, 일반 토미카는 육천구백 원인데 음, 다 있는 것들이고, 육천구백 원으로 다 올라가지고 가격은 다 올랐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핫휠 제품들 보시게 되면
너무 귀여워 얘네.
재규어 F타입, 그리고 머스탱, 다 이미지카, 이런 건 다 이미지카이고, 랜드로버 이것도 안 팔렸던 것들이네. 이것도 네, 다 그렇게 인기 있었던 제품들은 아니에요. 도이치란 디자인, 이건 또 할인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지브리 토미카도 몇 개 있긴 한데, 네, 포묘하고 바람 천공의 성 라퓨타, 타이거 우스 이렇게 두 가지. 와, 근데 아 센가치로, 네, 무니바라 전차, 이거 정말 영화에서 유명했었던 그런 제품이죠. 그다음에 뭐 월드카 경찰차, 소나타가 있네. 일단 할인 들어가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스타더스트. 네, 이렇게 있네요. 프리미엄 토미카 보시게 되면, 오, 이게 있었네. 패스트 퓨리어스, 닛산 스카이라인, 네, 지티알 이게 나왔고, 그 다음에 토요타 수프라, 네, 이 데칼은 엄청 유명한 데칼이죠. 그 다음에 퓨리어스, 음, 람보르기니 메신저, 그 다음에 다 제가 리뷰했었던 제품들이죠. 음, 네. 요거, 요거하고 이 패스트 퓨리어스, 그러니까 분노의 질주 시리즈 그렇게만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저기 완구 코너가 이제 임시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품들이 많이 내려오지 않은 것 같고, 이전에 그 풍성했던 완구 코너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아직은 좀 오는 시기상조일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어, 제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제품도 옮겨서 이렇게 그래도 완구 코너가 있는 거는, 네, 저, 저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예전에 그 가득가득했었던 토미카 그 장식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좀, 예, 빨리 리뉴얼 완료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 부분이네요. 자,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 찾아 나서는 미니카TV 어, 브이로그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